제주도 바다를 제 집처럼 누비는 사나이.
저기 저기 저기. 아, 저기 저기. 이건 내가 낚았다. <laughs> 나오쇼 나오쇼. 저기 낚았다 저기 낚았다. 나는 명커로 걸렸다. 앞으로 9마리 남았다. 아따, 해감 좋은 거 하나 올라왔네. 이 볼락 맞았다 그러면 안 되지.
강태공도 울고 갈 낚시 솜씨는 기본. 회 써는 손놀림도 일품이다. 식당을 찾는 손님들에게 노래 선물도 잊지 않는다. 언제나 곁을 지켜주는 아내가 있어 더욱 즐겁다는 바다 사나이.
맛있겠다. 갈까?
태수 씨 부부의 행복 예찬론이 지금 펼쳐진다. 제주특별자치도에 위치한 조그만 포구 도두항. 이곳에 태수 씨만의 특별한 애마가 있다. 한 달 동안 손수 만들었다는 작은 배. 하지만 자고로 작은 고추가 매운 법이다. 태수 씨가 이 배를 타고 제주도 앞바다를 누빈 지 벌써 15년. 그동안 작은 사고 한 번 안 일으켰으니 태수 씨 어깨가 힘이 들어갈 만하다.
나왔어요.
그런데 요 며칠 바다가 심상치 않다. 낚시가 쉽지 않다는데.
고기 좀 나오는겨. 원래 갯줄이 잡으러 왔쇼.
하지만 태수 씨가 누군가? 제주도 앞바다는 내 집 안방이나 다름없단다.
이 바늘에 도움이 물면은 이게 짧으니까 빠지는 수가 있죠. 그러나 쥐치 같은 경우는 이 바늘에 해야 또 제대로 걸려주고.
벌써 입질이 오는데.
아니네. <laughs> 어랭이네. 와, 크나 오니까 완전히 이제 뜨네. 파도 난다. 이제 파도. 이게 파도 난다고.
오늘의 목표는 쥐치 10마리 잡기. 드디어 쥐치가 모습을 드러내자 태수 씨 싱글벙글이다.
김치말이. 나는 명커로 걸렸다. 앞으로 9마리 남았다. <laughs> 이런 거 10마리 잡아야 되겠다.
어느 위치에 가면 어떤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지 손바닥 보듯 꿰뚫고 있다는 태수 씨. 그저 망망대해 같지만 태수 씨에겐 자연이 선물한 수족관이나 다름없단다.
시간 됐고. 자, 이렇게 잡으면은 고기를 먼저 티를 싹 찔러서 빼고 바늘을 빼면 아주 쉽게 빠진다. 이거지. 해 맛있죠. 이 소술 도구가 이래서 필요해요.
<laughs>
턱이 센 놈이니까.
오, 이빨 봐, 이빨.
이빨이 이거는 돌돔 같은 것도 살아남지를 못해, 얘한테는.
예.
물때를 맞춰 해질 무렵 한두 시간 동안만 낚시를 한다는 태수 씨. 수확은 꽤 괜찮은 편이다.
뜰채 떠야 돼. 뜰채 좀 주세요.
뭔데요?
그 뜰채 뒤에 그 좀 주세요. 돔이야, 돔. 오! 이거는 낭태.
제법 크다.
아따! 뜰채. 아따, 횟감 좋은 거 하나 올라왔네. 양태. 이거 막 무서워, 아파, 이거. 오!
맛이 담백해 횟감으로 인기가 좋다는 양태.
맛있겠다. 일단 성공하니까.
이번에도 심상치 않은데.
저기한테, 저기 많네. 저기, 저기, 저기. 아, 저기, 저기. 이건 내가 낚았다. <laughs> 나오쇼, 나오쇼. 저기 낚았다, 저기 낚았다. <laughs> 오늘의 목적이 저기였는데 예쁘지 않습니까? 아, 기분 좋죠. 일단 대상을 정해놨는데 거기에 또 잡힐 때 기분 좋죠.
오늘의 목표가 쥐치면 어떻고 조기면 또 어떻겠는가. 바다가 주는 풍성한 선물에 태수 씨는 오늘도 행복하다. 이제 식당으로 돌아갈 시간.
아니다. 아이고, 이 양반 오면 이거 새 우리 먹을 거 없는데. 여보세요? 예, 그 고기를 조금밖에 못 잡았는데. 7시 반에 세 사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할 수 없이 두 팀 받아야 되겠는데, 이거 가지고. 그럼 우리 먹을 게 없으면 큰일 나는데.
가족들에게도 맛보일 수 있으려나? 태수 씨 걱정이 태산이다.
주위가 캄캄해지고서야 식당에 도착한 태수 씨. 아내 진숙 씨는 벌써 장사 준비가 한창이다. 태수 씨도 소매를 걷어붙였다. 테이블 4개가 전부지만 기타부터 노래방 기계까지 없는 것 빼곤 다 있는 알토란 같은 곳이란다. 메뉴판도 재치 만점.
옛날부터 그렇게 사람들이 불렀대.
술을 잘 먹으니까. 중학교 때부터 한 잔씩 했거든. 큰 건 안 나와.
거기서 이거 잡히던데, 거기서 잡히던데, 처음 봤네.
이게 이렇게 큰 거 잘 안 나온다니까, 여기서는.
어머머머머. 누가 잡았어요?
말 안 해. 양 선생님 오늘 도움이 처음.
<laughs> 우와!
양 선생님 잘 잡고. 나는, 요거 한 마리하고, 요 쏠치.
이거 뭐야, 조기? 응.
저기도 양 선생님 잡고. 장태. 손님들이 더 호응도가 좋죠. 여기 수족관에 있는 고기가 아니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기를 뭐를 잡아다 드리겠습니다 말을 못해요. 항상 바다에 가서 낚이는 대로. 다 그런 손님만 한 15년 받았으니까 2kg 800 잡았어요. 적게 잡은 건 아니네.
아무리 손님이 왕이라지만 이곳에선 메뉴 선택권이 없다. 모든 것은 주인장 마음대로.
말을
육질 단단한 낚시 고기인 만큼 회 뜨는 방법도 특별하다.
아, 아까 놓친 것만 해도 나네. 또 잡아다 먹으면 되니까. 이게 볼락 맛없다 그러면 안 되지. 한 잔씩 먹어도 굵직굵직하게 먹어야 회가 맛있어. 이게 진짜지. 고추 딸 거 없던데.
있어, 그래도 있어요. 파란 고추. 뭐야, 이거 호박, 큰 호박 있거든요.
아, 본인 직접, 본인 직접.
그래.
마나님 명령에 꼼짝 못하는 태수 씨. 결국 옥상행이다.
고추 있다는 거 보니까 물도 안 주면서. 봤으면 물을 좀 주지 마. 아까운 시간에 둘이 싸운다는 건 손해. 얼마나 대화라도 되는데. 옛날에는 좀 싸우는데 한 20년 전부터는 싸워봐야 손해다 생각해. 아예 싸움을 안 붙이지, 서로가. 그것도요, 습관이에요. 안 싸우기 시작하니까 안 싸워지는 거예요. 트집 잡고 자꾸 싸우려면 자꾸 싸우는 거고.
식초 좀 넣자. 무겁나? 무거워?
학교를 마치고 온 둘째 아들 남훈이. 한창 바쁠 고3 수험생이지만 일손을 돕느라 분주하다.
남훈아, 오늘 아빠가 부탁 하나 하자. 자이언트 녹화 좀 해줘. 현재 꼽혀있는 테이프 말고, 동이에다가 녹화하면 돼, 동이. 어? 우리 아들한테 이런 부탁 잘 안 하는데. 왜냐면 수능인생이라 정말 안 건드는데. 나는 공부보다 사람이 먼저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근데 사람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사람이 돼가는 게 너무 부족하는 게 너무 많아요. 나 그게 가슴 아파. 낚시고기 아니면 그렇게 못 나. 고기가 이쁘지 않아갖고.
맛이면 맛, 모양이면 모양. 손님들이 낚시고기만 찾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만지치, 어랭이 빼꼬시.
어랭이에요 이게?
너 된장 찍어 먹어.
낚시고기의 특징, 바로 싱싱함이다.
저 야간장 직접 하고 있는데요. 근데 낚시한 고기거나 맛있더라고요. 맛있어서 오는 겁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laughs> 이 맛은 먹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정말 소중한 거는 맛있게 할 수 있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어요. 근데 훌륭한 재료를 쓴다는 건 아무나 못해요. 난 그런 장사만 하고 싶어요. 훌륭한 재료 쓰는 거. 그게 진짜 중요해요. 지는 먹지도 않으면서 손님한테 그렇게 파는 건 나 제일 싫거든.
저 처음에 진짜 놀랐어요. 화장실 가서 불 켜면 노래가 나와요. 그 처음 봤어요.
이곳의 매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여기 딱 켜면은 그냥 라디오 주워다가 해놓은 건데. 같이 연결해놨죠. 여름에는 되게 덥고 이럴 때는 라디오 선풍기가 동시에 들어가죠.
재치 넘치고 손재주 좋은 태수 씨 덕에 식당 곳곳엔 특별한 물건들이 가득하다. 거기다 사람 좋아하고 풍류를 즐기는 성격이라 손님들과도 금세 친구가 되는데 같이 술잔 기울이는 일이 다반사요. 노래 선물도 빠지지 않는다.
사장님 노래하고 빨리 빨리. 자, 노래 성산일출봉 노래해야 됩니다. 애뜨는 성산일출봉 언제나 아름.
태수 씨의 애창곡은 성산 일출봉. 가수 못지않은 노래 실력에 기타 연주도 수준급이다. 손님들은 맛있는 음식에 즐거운 추억까지 얻어가는 셈이다.
간단해.
아, 이거 와야지 와.
그게 해 육수.
응.
네 개, 네 개씩, 네 개씩. 요거는 저기 켄터키에 싹 해도 되는데.
지금 해가 먹게.
왜냐면 맛을 좀 보여줘야 되는.
알았어, 알았어. 뭐 해가 밀가루 묻혀갖고 간 된 거예요?
아, 간 살짝만 됐어요.
살짝 되면 되고, 이거는 간 된 거예요?
요건 안 된 거예요.
한 개도 안 된 거예요?
약간.
아저씨는 왜 그래 빨개요?
아, 오늘 용접해서 그래요.
뭔 용접을 해? 어디서?
마구로 용접도 1시간 걸렸다니까, 나.
어디서?
오토바이 집에서.
뭐 아까는 안 그러더니.
당시 병원에 갔을 때 그래서 용접했거든. 술 전혀 먹었어요. 짧게.
적당히 좀 저기 그거 해요.
응? 순간적으로 날이면 날마다
제주도 토박이 처녀와 육지에서 온 사내. 7살 나이 차만큼 다른 점이 더 많았다는데. 부부의 연을 맺고 아들 둘을 낳고 살아온 세월. 어느새 꼭 닮아버린 두 사람이다.
그냥 우연히 만났어요. <laughs> 왜냐면 내가 나이도 좀 어렸지만 그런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그냥 이렇게 자주 보다 보니까 그렇게 친해지게 되고 이런 거지. 뭐 <laughs> 그 나이에 무슨 <laughs> 이 사람이다. <laughs>
노래를 전공한 첫째 동훈이와 성적 상위권을 다투는 둘째 남훈이. 매사 긍정적이고 즐겁게 살자는 부부의 인생 철학은 아이들에게도 큰 가르침이 됐다.
안쓰러운 얼굴이 아무 의미도 없음 너의 한마디가. 아버지 어머니 이게 정말 감사한 거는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저 친구 집을 가봐도 어머니 아버지가 항상 어딘가 뭐 일에 얽매여 있다거나 막 그런 모습을 많이 봤어요. 근데 어머니 아버지는 그래도 어떻게 말하면 쉽게 말하면 잘 노신다. 그게 저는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며칠 후 이른 아침.
한 12월 달까지 모기가 있습니다. 12월 거의 중순까지. 너 일찍 잤나? 또 누울라 그러지. 정신 차려. 다 세수하고 와, 빨리.
아, 세수가 안 돼요.
또 누우려고 그러지. 목장 줄게.
아, 추워가지고 그래요.
아, 처음 옷을 입어.
아,
뭐 잠을 여기 가서 조끼 입더니 옷을 입어. 조끼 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근데 왜?
아무리 따뜻한 제주도라지만 11월의 아침은 제법 쌀쌀하다. 새벽까지 공부에 시달리는 수험생에겐 더욱 곤욕스러울 터 결국 다시 이불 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남훈이다. 그 시각 동훈이는 이불을 터느라 부산이다.
너 거기서 더 가. 나 그렇게 찢어 먹을 줄 알았다니까.
조금은 소란스러운 아침. 태수 씨 가족의 평범한 하루가 시작됐다.